아니, 턱이 너무 두 개잖아요.
자.
아이, 귀여워. 아이, 두턱, 두턱. 턱이 계속 등장.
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이게 무엇이요? 왜 이렇게 많어?
아이, 자, 아이, 기분자, 아이, 기분자. 공주님. 날 아니라고. 흔들림 증후군아요. 어이구야. 꼬꼬를 잡고 싶다고. 꼬꼬를 잡고 싶다고. 아이고, 씻으니까 더 예쁘잖아. 어이구, 침 흘리는 거 봐. 턱받이 갖고 와야겠다. 아이짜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멀어, 꼬꼬가. 아이치. 아이, 껌 씹어요? <laughs> 아, 엄마도 탄산수 좀 마시고요. 아, 힘들어. 아빠 엄마 거거든요.
내 건디요.
엄마 거거든.
아빠 내 거예요.
가질 거야, 윤서? 아빠 가질 거예요?
네. 이빨 나고 있니? 보자. 혀 내밀지 마. 보자. 아이고 되지요. 아이고 되지요. <laughs> 아이고 되지요. 꿀꿀. 오. 아빠. 내가 서 있다고요. 또 배가 폭신하지?
발 받침으로 딱이야.
또 배가 아주 촥 받아주지?
눈이 왜 이렇게 처졌어요? 네?
아빠 닮아서 그렇잖아요.
눈이 왜 이렇게 처졌어요? 네? 어? <laughs> 어떻게 쌍꺼풀을 수술을 해드려야 되나?
<laughs>
응?
눈 커, 윤서는?
윤서 눈이 커요. 아빠 어디 있어요, 윤서? 윤서 아빠 어디 있어요?
<laughs> 너무 거만해요. 네?
이리야 발톱을 잘라보라.
세상 거만해 지금. 정윤서. <laughs> 아빠 발로 차버릴 거야. 아이고, 엄마 씻고 올게요. 사랑을 듬뿍 받고 있네.
내가 제일 이쁘지? 응?
<laughs> 사랑을 듬뿍 받고 있어.
녀석들, 아빠가 좋네. 아프지 마, 또 짜보.
아, 잘 자. 난 여기 구석에서 잘게. <laughs> 어쩔 수 없지. 다들 아빠가 좋다는데. 안녕. 좋은 꿈 꿔.
아니요. 누나 보여.